안녕하세요. 직장인들 중에서 디벨롭을 제일 잘한다고 소개하는 여러분의 왕과장 왕인데요. 저는 직장인 25년 차로 현재 직장인이고 신축을 두 번 경험했으며 무인 사업을 진행하고, 제가 이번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소개시키기 위해서 화면을 잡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프로젝트인 Consulting Concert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부동산 개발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이 프로젝트는 투자자와 개발자를 연결하는 플랫폼입니다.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라고 우리 보통 이제 가수들이 노래하는 것들을 얘기한 건데 가면은 되게 좋죠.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제 콘서트를 한 건데 컨설팅 콘서트입니다. 컨설팅. 컨설팅이 뭘까요? 컨설팅은 어떤 의뢰받은 물건에 대해서 계획을 짜고 분석을 해서 방향을 제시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어떻게 하는지 오픈을 시키고자 하는 한마디로 Consulting Concert는 부동산 투자자, 미래 건물주, 그리고 경험 많은 개발자들을 하나로 연결을 시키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각자의 비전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고, 이 비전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들어보는 자리, 여기에 참여하는 토지주와 그리고 디벨로퍼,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지만 어떤 식으로 컨설팅을 하는지 이거를 오픈된 장소에 들어볼 수 있는, 토지자분들은 미리 지원을 받아서 제가 디벨로퍼 분들 의뢰를 했고, 이 디벨로퍼 분들의 경력이 되게 화려하십니다. 시행사, 시공사의 전문가, 그러니까 왕과장을 훨씬 뛰어넘는 another level의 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거의 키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개발, 투자의 기회, 그다음에 네트워크의 구축. 부동산 개발은 최신 건축 기술과 트렌드를 접목해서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개발을, 건물 개발을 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요. 두 번째, 투자의 기회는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며 가치가 높은 부동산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세 번째, 네트워크 구축은 업계 리더들과 직접 연결되어 교류하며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네트워킹 기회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의 사례로서는 Consulting Concert를 성공적으로 토지주와 디벨로퍼 분들을 서로, 개발자분들을 서로 연결시켜가지고 성공 사례가 어떻게 되는지 그 방향성을 여러분들 앞에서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효율적인 협력을 통해 상호 이익을 실현할지를 오픈된 장소에서 공개하게 되는 거예요. 이 Consulting Concert에 관심 있는 투자자와 개발자 여러분, 디벨로퍼 여러분, 지금 바로 Consulting Concert에 참여해서 여러분들의 부동산 개발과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람을 통한다면은 여러분들한테 최신 정보를 보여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Consulting Concert를 24년 5월 11일 날 오픈된 장소에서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때 과연 컨설팅을 어떻게 받는 것인지, 디벨로퍼 분들이 제시하는 여러 가지 방향성은 무엇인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토지주분들은 이 디벨롭 콘서트를, 아니 Consulting Concert를 통해서 어떻게 해결책을 받고 어떤 방향을 가질 수 있는지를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Consulting Concert를 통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렵게 디벨로퍼 분들을 마련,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편하게 어떻게 컨설팅이 진행되고 어떤 방향이 제시되고, 아, 디벨로퍼 분들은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직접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Consulting Concert 프로젝트 홍보를 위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정말 뜻깊은 자리, 정말 어렵게 만든 자리, 이런 상상과 과정을 누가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디벨로퍼, 직장인의 디벨로퍼 왕과장이 한번 야심차게 기획을 해봤습니다. 블로그나 카페를 통해서도 만들어 놓았는데요. 유튜브를 통해서 정식적으로 홍보를 드립니다. 5월 11일 토지주와 디벨로퍼 분들이 어떻게 컨설팅을 하는지 Consulting Concert CC, 우리 CC 보러 가시죠. 왕과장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Consulting Concert 생각만 해도 획기적이고 좋지 않나요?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I will back. 여러분의 왕과장 와임다요. 많은 홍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